안녕하세요. 붕세입니다. 나이를 먹으며 이제는 사람에 대해 조금 안다고 생각했는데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해 굉장히 혼란스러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정말 내가 잘 대해줬는데도 누군가가 나를 배신했던 일이 있으신가요? 겉모습과 인상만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기란 참 어렵답니다. 선입견과 경험을 통한 나의 판단이 맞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분명 발생을 하기 때문이죠. 지금 내가 마주하고 있는 누군가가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헷갈린다면 차분히 탈무드를 들어보세요. 너무 당연할 수도 있는 이야기들이지만 진리는 늘 당연한 것에서 시작이 되곤 하지요. 너무 당연한 것으로 생각해 어쩌면 당신이 놓치고 있었을지도 모르는 인간관계의 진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자와 벗하면 자연히 현명해지고 어리석은 자와 벗하면 기필코 해를 입는다. 사람을 판단하는 가장 정확한 기준은 그들의 행동이다. 사람을 알려면 그의 지각, 쾌락, 그리고 불평을 보라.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 남을 헐뜯는 사람은 세 사람을 죽인다. 자기 자신과 상대방, 그리고 그것을 듣고 있는 사람. 나무는 그 열매에 의해서 알려지고 사람은 일과 행동에 의해서 평가된다. 다른 사람에게 대화하는 방식은 우리의 심성을 나타내는 거울이다. 말이란 마치 날이 시퍼렇게 선 칼 같은 것이므로 자기를 다치게 하는 일이 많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당나귀는 긴 귀를 보고 알 수 있고 어리석은 사람은 긴 혀를 보고 알 수 있다. 군중 앞에서 남을 창피하게 만드는 것은 남에게 피를 흘리게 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동물은 자기와 같은 종류의 동물들과만 생활한다. 늑대가 양과 섞일 리는 없고 하이에나가 개와 섞일 수가 있을까? 인간관계도 그와 마찬가지이다. 세계에는 올바른 일만 하는 사람은 있을 수 없다. 반드시 나쁜 일도 하고 있다. 아무리 선인이라도 입이 나쁜 인간은 훌륭한 궁전 이웃에 있는 악취가 심하게 풍기는 가죽 공장과 같은 것이다. 뛰어난 사람은 두 가지 교육을 받고 있다. 그 하나는 교사로부터 받는 교육이요. 다른 하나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받는 것이다. 행동으로 그들을 알게 될 것이다. 항아리를 보지 말고 그 항아리에 든 것을 보아라.
평화를 사랑하고 추구하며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은 선인이다. 참된 선함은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것에서 나타난다. 정의로운 사람은 행동의 결과를 고려한다. 악한 사람은 그렇지 않다. 선인은 아무도 지켜보지 않을 때에도 친절하게 행동한다. 악한 사람은 쉽게 화를 내며 원한을 품는다. 진정한 선한 사람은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인정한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하다. 물건을 훔치지 않은 도둑은 자기를 정직하다고 생각한다. 물고기는 언제나 입으로 낚인다. 인간도 역시 입으로 걸린다. 물이란 본디 산 정상에 머물지 않고 계곡을 따라 흘러가는 법이다. 이처럼 진정한 미덕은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머무르지 않으며 겸손하고 낮아지려는 사람에게만 머무는 법이다. 악한 사람은 분쟁과 불화를 일으키는 데서 번성한다. 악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희생으로 자신의 이기심을 쫓는다. 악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감정과 필요를 무시한다. 악한 사람은 질투와 부러움에 사로잡힌다. 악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조롱하고 경멸한다. 악한 사람은 거짓과 속임수로 자신의 목표를 달성한다. 반성하는 자가 서 있는 땅은 가장 훌륭한 성자가 서 있는 땅보다 거룩하다. 참된 선함은 어떤 이유로도 자기 자신을 변하지 않고 일관성을 유지한다. 사람을 찬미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참답게 명예스러운 사람이다. 상대에게 한 번 속았을 땐 그 사람을 탓하라. 그러나 그 사람에게 두 번 속았거든 자신을 탓하라. 성품이 나쁜 사나이는 이웃 사람의 수입에 마음을 쓰면서 자기의 낭비에는 마음을 쓰지 않는다. 선인은 어디에 가든지 평화와 조화를 가져다 준다. 사람의 진정한 성격은 역경에 처한 때에 드러난다. 선인은 인내하며 화를 잘 내지 않는다. 선인은 기쁨과 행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져다 준다. 악한 사람은 권력을 남용하고 폭력을 사용한다. 선인은 가장 작은 일에도 성실하게 행동한다. 말을 많이 하는 자는 죄를 피할 길이 없고 슬기로운 자는 자신의 입에 재갈을 물린다. 선과 악을 구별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는 언제 어디서나 불행이 닥친다.
다수에 이끌려 불의에 가담하지 말라. 남을 칭찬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칭찬받아야 할 사람이다. 힘없고 어려운 사람은 100번 도와줘라. 그러나 평판이 좋지 않은 사람은 경계하라. 남이 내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라. 상대방의 입장에 서지 않고는 결코 상대방을 판단하는 오류를 저지르지 마라. 불순한 동기에서 생기는 애정은 그 동기가 사라져갔을 때에 죽어버린다. 소문은 가장 좋은 소개장이다. 진정한 인격은 그들의 약점을 인정하고 성장하려는 자세에서 나타난다. 어떤 사람이고 가까워지면 작아지게 된다. 우물에 침을 뱉는 자는 언젠가 반드시 그 물을 마시게 된다. 착한 사람의 나쁜 점이 악한 사람의 좋은 점보다 낫다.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난 사람은 악의 충동도 그만큼 강하다. 참된 인격은 어려움과 도전 속에서도 자신을 유지하고 도덕적인 원칙에 충실하려고 한다. 자신의 결점을 찾아내는데 힘쓰는 사람은 남의 결점을 찾지 않으며 남의 결점만 찾아내는 사람은 자기 결점을 찾지 못한다. 인간은 입이 하나, 귀가 둘이 있다. 이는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당신이 남들에게 범한 작은 잘못은 큰 것으로 보고 남들이 당신에게 범한 큰 잘못은 작은 것으로 보라. 선인은 자기보다 우월한 자를 보면 존경하고 배울 점을 찾고 악인은 질투하고 그 사람의 갑옷에 구멍난 곳이 없는지 찾으려 한다. 항상 침묵 속에 있는 사람은 신에 가까이 가기가 쉽다. 그러니 행동이 가벼운 사람은 쓸데없이 입을 놀리고 곧바로 고독과 초조함을 느낀다. 후회할 일을 삼가려는 결심을 하면 진실에 다가선다. 말할 것은 하되 불필요한 말은 삼가라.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해나가라. 반성과 함께 전진하라. 비록 때리지는 않았다고 해도 남에게 손가락질을 하는 사람은 악독한 사람이다. 좋은 사람은 자신의 언어와 말투를 세심히 다듬으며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격려한다. 인간관계에서의 신뢰는 무게를 가지지만 쉽게 잃어버릴 수 있다.
사람을 판단하는 데에는 그들이 어려운 시기에 어떻게 자신의 가치를 유지하고 성장하는지를 주목해야 한다. 돈을 빌려준 사람에 대해서는 화를 참아야만 한다. 돈이나 물건은 그냥 주는 것보다도 빌려주는 쪽이 낫다. 그냥 얻으면 얻은 쪽은 준 사람보다 밑에 있지 않으면 안 되지만 빌려주고 빌린다면 대등하게 대할 수 있다.